네, 뭐에 따르면, 철학자의 이상에 따르면 그것은 incoherent, incoherent 뭐죠?
일본
일관성이 없다. 네, 뭐가 일관성이, 생각하는 게 일관성이 없죠. 뭐라고 생각하는 게 어떤 것의 진, 진정한 네이처, 특성과 속성이 드러나진다고. 뭐 했을 때? 그것이 있을 때, 어디 있을 때? 그것이 correct, 정확한 환경에 있을 때 그 진정한 어떤 속성이 드러난다고 생각하는 것은 일관성이 없다고, 없다. 맞지? 뭔지 모르겠지만, 무슨 말이지만 좀 나중에 다시 한번 봐야 될 문장이네. 맞죠? 내용을 파악이 안 돼서. 예를 들면, 먼저 전체 개념, 정확한 환경이란 전체 개념은 문제가 있다. 그것은 어, 개념이긴, 개념인가? 어떤 개념? 그죠? 어, 무엇이 정확한, 그, 정확한, 다시 뭐야? 네, 어떤 문제 잘라볼게요. Relative, relative 무슨 말이죠? Relative. 그래서 문장을 이렇게, 이런, 이런 식이네. 얘가 주어고, 어떻게 되죠? Relative. 위에, 위에 지금 보면.
상대
상대적인이죠. 맞죠? 무엇이 정확한 것이라는 그런 개념은 상대적이지 않은가. 뭐의 상대적이냐? 다양한 어떤 concern, concern?
상황.
상황에서 관심상, 관심에서 상대적인 게 아닌가. 문장이 되게 짧은데 좀 복잡해요. 그죠? 네. 그래서 접속, 전치사 다음에 명사절, 의주동 이렇게 붙은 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말이 좀 어렵다. 정확한 환경, 근데 뭘 위한 환경? 연어를 위한 환경. 네, 뭐 할, 요리할 때, 하나를 요리할 때 연어를 위한 정확한 환경은 아마도 가열된 오븐이겠죠. 정확한 환경, 뭘 위한, 그것의 알을 낳는 것을 위한 정확한 환경은, 네, 다른, 다시 다른 것이겠지. 이, 이 얘기였구나. 우리 배웠다는 얘기 더 어렵게. 네, 그 다음에. 하지만 더 중요하게도, 여기까지 여기서 주어져? 어떤 것의 속성을 안다는 것은 아는 것인데 어떻게 아는 것이야? 그것이 어떠, 어떤지, 다양한 환경에서 그것이 어떠한지를 아는 것이죠. 예를 들면, 철의 속성은 가장 잘 이해되어지죠. 뭐 한다면, 우리가 안다면, 어떻게 이것이 행동하는지 안다면, 뭐 했을 때, 그것이 뜨겁고, 차갑고, 그리고 smashed, 두들겨지고, 그리고 남겨지는데 어디에, 물에, 물이, 물에 남겨진다는 기타 등등을 알았을 때, 네, 상황에 따라 어떻게 되는지 알았을 때 완전히 이해되는 거죠. 아, knowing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가 주어 이게 동사인 것 같거든요, 지금 문장이. 아는 것, 계속 의주동 계속 쓰고 있습니다. 의주동. 어떻게 철이 행동하는지를 아는 것. 남겨졌을 때, 아주 상태에 남겨졌을 때, 어떤 상태? 최적인 상태. 그것의 계속적이고 변화되지 않는 존재의 최적인 상태에 남, 남겨졌을 때 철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아는 것이 단지 주는데 부분적인 이해, 견해, 뭐에 대한, 그것의 속성에 대한 부분적인 이해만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최적인 상태만 있을 때 아는 건 아는 게 아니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문장이 되게 복잡합니다. 첫 문장 다시 한번 가볼게. 철학자 이 사람에 따르면 그것에 일관성이 없다. 뭐라고 일관성이 없냐? 생각하는 건 일관성이 없다. 어떤 것의 진정한 속성이 드러날 거라고 생각하는 게, 뭐 할 때 그것이 정확한 환경에 있을 때. 완전히 이해되네, 무슨 말인지. 그렇죠? 상황이 어떻게 변하는지 다 알아야 된다.